본문도 이제 누가복음에만 기록이 되어 있는 내용입니다. 어떤 율법 교사가 이제 예수님에게 어떻게 하면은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이제 이것을 물었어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율법에 무엇이라고 기록되었느냐? 그러니까 이 율법 교사가 신명기 말씀하고 레위기 말씀을 인용해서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리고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이렇게 이야기한 것은 어떻다는 겁니까? 이 율법 교사는 여기에 대해서 자신만만했다 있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어디를 보면 알 수 있느냐 하면은 29절에 보면 알 수 있어요. 그 사람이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예수께 여짜오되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니까? 그 자신은 지금 율법 교사는 쉽게 말하면은 지금까지 자기 이웃에게 이렇게 했다는 거죠. 근데 그 이웃이 누구냐가 중요한 거잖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이웃이 누구냐에 대해서 이제 비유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28절에 이제 그렇게 이렇게 말씀했다고 하니까 28절 예수님께서 옳다. 너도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그 영생을 얻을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하니까 이 이제 율법교사가 이웃이 누굽니까? 이거는 몰라서 묻는 게 아니라 어떻다는 거예요? 내가 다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고 열심히 그렇게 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이것을 자기가 드러나게 하게 보이기 위해서, 자기를 드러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물었다는 거죠. 쉽게 말하면은. 그런데 결국에는 이 율법 교사는 어떻다는 거죠? 자기 이웃을 자기 마음에 드는 사람, 자기 편인 사람, 자기가 평소에 좋아하는 사람, 이 사람만 이웃으로 딱 생각했다라는 거죠. 그 사람들이 아마 이 율법 교사에게는 제사장이나 레위 사람이었을 것 같습니다. 그죠? 네. 근데 그렇게 결국에는 이 율법 교사가 만약에 이 사마리아로 가는 사마리아 여리고로 내려가는 이 사람이었다면은 만약에 자기의 친구라고 자기 생각했던 제사장이나 레위인이 지나가면서 그를 구원해 주었을까요? 안 했겠죠. 예. 이것을 이제 예수님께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오늘 본문의 결론은 37절 말씀입니다. 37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우리 다 함께 큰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네, 이게 바로 오늘 본문의 핵심이에요. 핵심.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해. 이와 같이 하라. 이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평소에 자기 마음에 드는 사람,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 자기에게 잘해주는 사람만 이웃으로 생각하고 그에게만 잘해주려고 그렇게 하는 것이 진정한 이웃이 아니라, 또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도 중요하지만 말씀대로 어떻게 하라는 거죠? 실천하는 것, 행하는 것이, 이것이 중요하다라는 거죠. 우리도 주변에 보면은 말만 하고 행동 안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죠? 예. 그래서 이제 지시형의 사람이 있습니다. 지시형. 계속 이거 해, <laughs> 저거 해, 시키기만 해요. 예. 근데 자기는 손도 까딱 안 해요. 저도 이제 이게 목회자가 되다 보니까 말은 많이 하고 내가 행동을 많이 하지 않는 것 같은 그 모습이 종종 이렇게 나도 모르게 내가 보이기도 해요. 그래서 나는 내가 뭔가 하려고 이렇게 하기도 하는데 참 쉽지는 않아요. 또 내가 막 뭘 하려고 하면은 예, 우리 교인들한테 불편함을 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목사님 막 하니까 우리도 안 할 수 없으니까 이게 이런 것 때문에라도 제가 이제 또 어떤 경우는 안 하는 경우도 있기는 한데 이렇게 비근한 예로 이제 제가 처음 와가지고 이게 목양실 청소를 우리 여전도에서 이렇게 하길래 처음엔 하지 마라 그랬어요. 내가 손이 없냐 발이 없냐 내가 하면 된다. 그랬더니 이게 되게 좀 이렇게 그 뭐라고 그럴까요? 이 섭섭해하는 <laughs> 그런 마음을 가지는 것 같아요. 목사님 방을 청소해 주고자 하는 그 순수한 마음을 내가 빼앗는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나중에 결국에는 하라 그랬어요. 다시. 예, 역시 하라. 편하긴 편하더만요. 청소해주고, 예, 그래 주시니까 <laughs> 좋긴 한데, 네. 어쨌든 간에, 그래서 이제는 처음에는 남자 화장실도 하지 마라. 남자들이 해라. <laughs> 남자 화장실. 그렇게 했는데 이게 잘 안 되는 거예요. 잘. 남성교회 처음에 한다고 하더니 안 하더라고, 청소를 잘. 그러니까 결국에는 원위치로 다 돌아갔습니다. 지금은. 여전도 회원들이 다 청소를 하고 계시는데, 물론 이제 남성교 회원들도 참 열심히 하죠. 이렇게 대청소를 하거나 교회 뭐 불복기를 한다든지 이렇게 하면은 앞장서서 나와서 하시기는 하는데, 어쨌든 이 모든 것을 이제 보면은 어쨌든 우리가 어떤 조직이나 아니면은 사회생활을 하거나 두 명 이상만 모이면 어떻습니까? 두 명 이상만 사람이 모이면은 거기에 누가 있어요? 대장이 있고, 그죠? 항상 대장이 있어요. <laughs> 항상 이끌어가는 사람이 있다 이 말이에요. 그 다음에 같이 오는, 끌려오는 사람이 있단 말이죠. 근데 이제 이 요즘 최근에 리더십 어떤 리더십이냐? 섬기는 리더십이에요. 섬기는 리더십, 지시형의 리더십이 아니라, 지시형의 리더십은 옛날에 이렇게 군대 스타일의 그런 리더십이죠. 딱 서서 저거 해, 이거 해, 딱 시키기만 하고 말만 하고 자기는 깜짝도 안 하는, 눈 깜짝도 하지도 않고 손도 깜짝 안 하는 그런 지시형, 아주 독불 장군식의 군주, 전제 군주형 그런 이제 리더십이죠. 그런 리더십 요즘은 인정 못 받습니다. 말만 하고 그러면 아무도 안 따라갑니다. 내가 스스로 하려고 하고 같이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간에 예수님께서는 이 오늘 이 하신 말씀에 이 율법 교사에게 너도 가서 이와 같이 하라는 것은 율법 교사한테 주는 말만이 아니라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는 말씀이라는 거죠.
우리도 우리가 하나님 말씀은 많이 알고 하나님 말씀을 열심히 읽고 열심히 성경을 필사하는데 말씀대로 행하지 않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영성의 핵심이 뭡니까? 행함이 행함, 그죠? 실천입니다. 예수님은 절대 말만 하지 않았죠. 그래서 예수님은 어디까지 갔습니까? 십자가에 자신의 몸을 내어주는 데까지 갔잖아요. 사랑하라 말만 하지 않았잖아요. 실제로 그 사랑을 실천하셨어요. 자신의 몸을 희생하심으로 자기를 십자가에 못 박는 사람들을 용서하시면서까지, 말만 용서하라고 하지 않았어요. 십자가에 못 박히시면서 자기를 십자가에 못 박는 군병들을 자기가 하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저들을 용서해 주시옵소서. 용서해 줬다 이 말이에요. 사랑하라 말만 하지 않고 예수님은 그 사랑의 모습을 실제적으로 보여주셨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잡히시기 전에 만찬을 하고 그리고 어떻게 했습니까? 수건을 허리에 두르고 대야를 가져오게 해서 물을 담고 어떻게 했습니까? 제자들의 발을 씻어줬잖아요. 그리고 발까지 다 닦아줬습니다. 중동 지역에 거기는 먼지가 많아요. 조금만 다녀도 발에 이게 막 이 흙이 묻고 발이 시커매질 수밖에 없죠. 그리고 거기는 더우니까 샌들 신고 다닐 수밖에 없으니까 발이 늘 더러워질 수밖에 없어요. 그 더러운 발을 예수님은 다 씻어주셨고 그리고 수건으로 깨끗하게 닦아주셨어요. 사랑을 실천하는 모습. 그리고 나서 뭐라고 하셨습니까? 예수님께서? 그리고 나서 하신 말씀이 있죠. 다 나만 쳐다보고 있고 오늘도. 예. 그리고 나서 뭐라고 하셨어요? 예수님께서? 너희도 이와 같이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이렇게 사랑한 것처럼, 내가 너희의 발을 씻어준 것처럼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고 서로 사랑하라. 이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냄새나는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신 거예요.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이 자리에 함께 모였어요. 예수님 아니면 우리가 이 자리에 함께 모일 필요가 있겠어요? 서로 다른 환경, 다른 조건, 다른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 아니었습니까? 늘 평생을 살아온 가족들하고도 서로 이렇게 의견이 안 맞는 경우가 많은데 서로 다른 환경과 다른 조건에서 살아온 우리가 함께 모여서 어떻게 의견이 맞겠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어떻습니까? 예수님의 그 사랑의 영성, 실천의 영성을 본받아야 하기 때문에 우리 생각을 내려놓고 서로 사랑해야 되는데 이것을 어떻게 해라? 말만 하지 말고 실제 행동하라고 예수님께서는 말하고 있는 거죠. 자, 다시 한 번 더 37절 말씀을 보세요. 이르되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정말 오늘 우리에게 울림의 말씀이에요.
오늘 우리는 정말 말은 많이 하는데 행동을 하지 않습니다. 우리 가정에도 마찬가지죠. 우리 자녀들에게 부모로서 내가 실천하는 모습은 보이지 않고 계속 잔소리만 하고 잔소리만 하고 계속해서 공부하라. 자기는 공부 안 했으면서, 자기는 공부 안 하고 그래서 힘들어 <laughs> 이렇게 했으면서 자녀들에게는 공부하라고 그렇게 잔소리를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죠? 예, 여러분은 그렇잖아요. 학창 시절에 공부 열심히 했습니까? 예, 공부 안 하고 막 그러다가 나중에 자녀들에게는 공부 안 하면 막 죽일 것 같지 그렇게. 그러면 안 되는 거죠. 어쨌든 간에. 그리고 자녀들에게 끝없이 잔소리하고, 그 자녀들은 그게 싫은 거예요. 아, 우리 엄마 아빠는 자기는 하지도 않고 자꾸 나에게만 잔소리한다 이거예요. <laughs> 그러면 어떻습니까? 안 따라오는 거죠. 다 마찬가지예요. 가정에서 부모는 부모로서의 리더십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독불장군식의 리더십이 아니라 실천하고 행하는, 자녀들에게 이렇게 시키면은 나도 이렇게 해야 되는 거죠. 나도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직장 생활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어떤 직장에서 어떤 장이거나 아니면 직장에서 어떤 팀장이거나 어떤 책임적인 위치에 있는 사람이라면은 말만 하지 말고 실제 행동으로 보여주어야 되는 거죠. 그래야 같이 있는 사람들이 따라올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오늘 어쨌든 이제 예수님께서 이 행하는 것에 대해서 강조를 하면서 30절 이후에 이 비유를 말씀하시죠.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서 거의 죽은 것 같은 상황에서 처음에는 제사장이 지나갑니다. 제사장은 어떤 사람입니까? 제사장은 그야말로 그 지파에 제사장이 많지도 않아요. 레위인들이 다 제사장이 아니거든요. 아론 반열의 밑에 그 아론 반열의 사람들만 제사장이 될 수가 있어요. 그 제사장은 당시에 영적 지도자예요. 백성들로부터 존경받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제사장은 그냥 지나갔습니다. 근데 그 다음에 누가 지나갔습니까? 레위인이 또 따라왔어요. 레위인이 이제 지나가다가 또 역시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갔다 그랬어요. 자, 피하여 지나가던 건 미리 알고 그 앞으로 지나가지 않고 둘러 갔다는 거예요. 알고 일부러. 레위인은 또 어떤 사람입니까? 성전에서 성전의 일을 하는 사람이죠. 어쨌든 그 영적인 일을 하는 사람이었어요. 제사장 다음으로 백성들에게 존경받는, 인정받는 그런 영적인 그런 지도자급에 해당하는 사람들이었죠. 그럼에도 그들도 다 그도 지나갔어요. 피하여. 그런데 그 다음에 온 사람이 누굽니까? 33절 말씀에 어떤 사마리아 사람이 여행한 중에 그를 보고 어떻게 했다 그랬습니까? 불쌍히 여겼다고 했어요. 불쌍히. 자, 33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어떤 사마리아 사람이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겼다는 거죠. 제사장과 레위인은 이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없었어요. 그러나 이 사마리아 사람은 불쌍히 여겼습니다. 자, 그래서 이 사마리아 사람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는 어떤 사람이었느냐? 당시 이 거의 강도로 만나 죽을 뻔한 사람은 유대인이에요. 그러나 이 사마리아 사람은 유대인들이 정말 싫어하는 사람이었어요. 상종도 안 하는 사람이었어요. 왜냐하면은 그 전에 아주 오래전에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게 멸망을 당해서 앗수르 사람들이 이 북이스라엘 사람들을 포로로 잡아가서, 그리고 또 사마리아에는 그 앗수르 사람이 와서 살았어요. 그래서 쉽게 말하면 뭐가 된 거예요? 피가 섞여버린 거예요. 피가. 예, 그러니까 단일 민족의 그 자부심을 가지고 있던 이스라엘이, 북이스라엘은 완전히 피가 섞여버리니까 유대인들은 단일 혈통을 자랑하고 있던 유대인들은 피가 섞인 북이스라엘 사람들을 사람 취급하지 않았다는 거죠. 완전히, 예, 그냥 뭐 이렇게 지나가는 그런 그 멍멍이 같이 그렇게 봤어요. 완전히 그냥 그렇게 취급을 했어요. 창기와 같이 그렇게 취급을 했어요. 죄인처럼 취급했어요. 그래서 사마리아 땅은 지나가지도 않았다는 거예요. 쳐다보지도 않았다고 해요. 쳐다보지도. 그런 사마리아 사람이 오히려 그 유대인을 보고 거의 죽어가는 유대인을 보고 불쌍히 여겨서 이 사람을 데리고 가서 그 치료도 해주고, 그리고 그 주막 주인한테, 여관 주인한테 데나리온 둘을 주고, 한 데나리온은 이제 노동자 하루 품삯인데 오늘날 이야기하면 한 2, 30만 원 정도 되는 그런 돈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제 당장 이 사람을 치료할 때 필요한 돈까지 줬어요. 그리고 혹시 더 들면은 내가 나중에 와서 더 줄게, 다 치료해 주라. 이렇게 하고 그는 다시 다른 길로 갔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세 사람 중에 과연 누가 이 사람의 이웃이 되겠느냐? 어떤 사람이에요? 사마리아 사람인데 어떤 사람이다? 불쌍히 여기고 실제로 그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이 사마리아 사람이 바로 진정한 이웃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지금 하고자 하는 말은 실천하는 것의 중요성과 진정한 참 이웃이 누구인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진정한 이웃은 누굽니까? 불쌍히 여기는 사람입니다. 평소에 정말 잘해주는 것 같고 그냥 이렇게 웃고 그러다가도 막 딱 이렇게 문제가 생기면은 딱 단절하고 말도 안 하고 그런 사람이 아니라, 문제가 발생할 때, 내가 어려움을 당할 때 오히려 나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나를 불쌍히 여겨줄 수 있는 사람, 바로 그 사람이 진정한 이웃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것을 또한 실천하는 것에 연관시키고 있어요. 실제로 불쌍히 여긴다고 말은 하면서도 우리가 실천하지 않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야, 저 사람 참 불쌍하다. 그렇게 말을 하면서도 전혀 그 사람 위해서 기도도 해주지도 않고 그 사람 위해서 필요한 것을 공급해주지도 않고 도와주지도 않고 손잡아주지도 않는다면은 아무 소용이 없는 거죠. 불쌍하다고 말할 필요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 진정한 이웃은 누구인가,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의 진정한 이웃은 누구고 나는 어떤 사람에게 진정한 이웃이 되어가고 있는가. 그 사람에게 정말 내가 필요할 때만 내 간도 쓸개까지 다 빼줄 것 같이 그렇게 하다가도 내게 딱 필요 없는 경우가 생기면은 내게 손해가 생길 것 같으면은 딱 한 개 끊어버리고 단절해버리고 그냥 연락도 안 하고 전화도 안 받고, 그런 사람이 혹시 되어 있지는 않는가, 여러분 그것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떤 사람이 힘들고 어려울 때 끝까지 그 사람 위해서 기도해주고 그 사람의 문제를 같이 아파해주고 힘들고 어려우면은 같이 손잡아주고, 그래서 기쁘고 즐거울 때는 같이 기뻐해주고, 그래서 기쁨은 두 배가 되고 슬픔은 반이 되게 하는 그런 진정한 이웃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오늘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7장에서도 보면은 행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말씀하고 있잖아요. 행하는 것은 말씀의 그 이 반석 위에다가 반석 위에 집을 짓는 것과 같다. 말씀대로 행하는 것이 바로 그와 같다고 분명히 말씀했고, 야고보 사도도 야고보서 2장에서 뭐라고 말씀했습니까? 행하지 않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진정으로 믿던 사람인지 구원을 받은 사람인지 아닌지를 분별하려면 어떻게 하면 된다? 이 사람이 진짜 행하는지 안 하는지 그거 봐라 그랬어요. 그만큼 이 믿음과 행함은 직결되어 있다는 거죠. 내가 믿는다고 하면서도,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도 예수님처럼 살지 않으면은, 예수님의 영성을 본받지 않는다면은 그 사람 진정으로 그 사람 마음에 예수님이 없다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의 가슴을 이렇게 손에 대고 진짜 한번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정말 예수님의 영성을 닮는 사람인지, 겉으로만 내가 예수님을 자꾸 외치고 믿음만 외치고 있는 그런 껍데기 같은 그런 신앙의 삶을 살아오지는 않았는지, 이제는 혹시 그랬다면은 여러분 그 내용을 채워야 돼요. 껍데기만이 아니라 모양만 무늬만 크리스찬이 아니라 그 진정한 내용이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돼요. 그래서 진정한 이웃이 되어야 됩니다. 안 믿는 여러분의 주변 사람들에게 진정한 이웃이 되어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고 행함으로 인해 가지고 그들로 하여금 우리의 선한 그런 삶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처럼 우리가 진정한 이웃이 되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어서 우리 가운데 한 사람도 소외당하지 않고 그래서 모두가 다 손잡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